조식 먹으러 갑니다. 잘 잠기나? 날씨가 아주 끝내줍니다. 와, 눈부셔. 오늘 조식. 왜 오빠 계란만 먹어? 이제 요트 타러 가요. 이따 말할 거지. <laughs> 음흠. 저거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깍두기.
아, 인당 하나씩이야?
이게 랭셉이라고? 파 넣어, 얼른 뜨거울 때.
응?
뜨거울 때 파 넣어. 짜잔. 설렁탕 그런 느낌 아니야? 갈비 설렁탕? 어때?
응.
이게 훨씬 맛있어?
응.
신랑님도 진짜 잘 나오고 색깔이.
하얘.
화장실 여긴가요?
<laughs> 어, 갔다 와.
화장실 한번 갔다
네, 천천히. 요트 타러 갑니다. 우후.
천천히.
아, 응. 와이 오 엔.
Y O N.
그래? 지켜보는 자와 알바생과 사장님. 여기 앉아줘요.
앉았어요.
사진 잔뜩 찍고 갑니다. 최고예요. 와! 띠용 똥땅 똥똥 똥똥 똥땅 땅.
찍어줘? 사진? 잠깐만. 우와, 비행기 간다. 구름 속으로 가나? 이제 차웽 시내 구경하러 갑니다. 소품 파는데 우와, 구경 가자, 오빠. 옷가게도 있고 소품들도 팔고. 예쁜데 이런 거? 찾았습니다. 미쾀숙. 우후. 가봅시다. 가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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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진짜 맛있어, 먹어봐. 맛있지? 한국이랑 다 똑같지?
내가 좋아하는 맛.
그래?
쉐키 쉐키?
그런 거 같은데? 어때?
이거 뭔데?
그거는 무슨 레몬 뭐 어쩌고. 별로야?
내 맛.
맛있는데? 내 스타일. 버블티 하나 추가하심. 맛집이래요. 들어가자. 저희는 요런 오두막에서 먹습니다. 볶음밥, 뭐야? 아이, 카. 볶음밥. 곱창이래요. 네.
사장님이 한국분이래요.
새우. 그리고 놀라운 점은 뭐다?
사장님이 한국분이래요. 어디 가슈? 어디 가슈?
저녁 먹으러 왔어요. 첫 번째 음식, 스프. 짠. 뭘까? 맛있어?
디저트.
스프 푸딩.
신난, 신난 고릴라.
밑에 푸딩.
<laughs> 마베미들. 어, 어. 돼지피 괴롭히지 마.